반갑습니다. 해외 동포 여러분, 해외 근로자 여러분, 그 다음에 전국에서 즐거운 부동산 TV를 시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반갑습니다. 예, 구독돌이가 2년이 지나고 나서부터 참 예의가 발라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예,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은요, 구독, 좋아요, 알림 한번 부탁드리고요. 부탁드려요. 예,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요. 예, 그 밑에 전화번호 있죠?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영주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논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도로 잘 물고 있고, 뭐 단점 같은 경우는 옆쪽에 뭐 축사가 있다라는 그 단점이 있는데, 뭐 농사 짓는데 그걸 지장 없이 그냥 생각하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길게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먼저 주변 풍경 한번 보시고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죠? 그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경상북도 영주시 문수면 월호리에 와 있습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581평이라는 거, 그 다음에 계획관리지역이라는 거, 도로를 잘 물고 있다는 거, 그 밑에 금액 나오죠? 예, 금액 보시고요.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도로가 이렇게 잘 물고 있습니다. 잘 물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요 땅입니다. 요 땅. 요 땅. 다른 데는 농사를 지었고 여기는 농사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예, 뭐 풀이 한그 자라 있네요. 야, 두릅나무가 이래 큰 게 이래 많네. 사람들이 두릅을 안 땄나 봐요. 두릅이 제법 있었는데 다 말랐네. 추워서. 예, 오늘 지금 해질녘이거든요. 예, 해질녘이라서 해가 조금 이제 반 정도는 지금 가려갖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자, 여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경계 같은 경우는요, 요렇게 벌어져서, 예, 요렇게 밑에까지 해갖고 도로 잘 물고 요렇게 포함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따로 설명드릴 건 없고 앞쪽에 우사 보이시죠? 예, 그 우사가 단점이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평수가 580평이니까요. 여러분들 뭐 농사지을 평수로는 충분한 것 같아요. 뭐 따로 뭐 고민하실 거 없이, 예, 그냥 농사 지으면 될 정도로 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지금 현재는 농사를 안 지어서 풀이 한그 자라 있네요. 갈대밭인 줄 알겠는데요. 네, 이렇게 바로 옆에 또 이렇게 붙어 있다라는 단점이 있네요. 그리고 이 전선이 좀 이렇게 많이 지나다니네요. 위로. 요거는 약간 단점이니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리고 밑에 쪽하고 위에 쪽하고 단차는 한 5m 정도 높이가 됩니다. 보시면은 자, 여기서부터 요 높이까지 5m 되어 있는데 밑에 같은 경우 이렇게 석축을 쌓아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 해가 지금 지고 있어요. 뉘엿뉘엿 햇빛이 쫙 역광에 들어오네. 자, 약간 돌려서 촬영을 해드릴게요. 자, 저 반대편으로도 길이 있어요. 반대편에도 이쪽에도 길이 있고, 그 다음에 구독돌이가 서 있는 요것도 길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해가 져요, 여러분들. 이렇게. 뭐 그냥 요거 개간을 해서 그냥 논농사를 지으셔도 되고, 구독돌이 생각은 여기다 흙을 채워 넣어서 그냥 밭으로 만드는 게 더 안 낫겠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구독돌이 입장입니다. 자, 그리고 요게 뭔지 모르겠네요. 요게 뭔지가 잘 모르겠어요. 요건 제가 주인분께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뭔지. 여러분들 궁금하셔갖고 전화 주시면은 그때는 제가 이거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량 진입도 괜찮고요. 바로 옆에 도로도 물고 있다. 괜찮은데 옆에 이 우사가 있다라는 게 단점 때문에 이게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근데 냄새는 일단 전혀 나지 않네요. 제가 여기 서 있는데, 예, 바람이 밑에서부터 불어 올라오고 있는데요. 예, 냄새 같은 경우는 전혀 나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땅은 뭐 580평이 넘으니까 여러분들 원 없이 농사 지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유튜브 보니까 고구마 농사 원 없이 짓던데 여러분들 요거 밭으로 만들어서 고구마 농사에도 제법 나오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요, 주저 말고 자체 상담 매물번호 기억해서 전화 주시고요. 예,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 저는 아시죠? 구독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